할머니, 1,200만 원이 통장에서 사라졌어요. 은행 직원의 말에 72세 김순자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단 4시간 전만 해도 할머니는 348만 원을 공짜로 받는다며 행복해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2023년 11월 오후 3시 20분 부산 연제구에 사는 김순자 할머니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김영수 과장입니다. 할머니 성함이 김순자님 맞으시죠? 할머니가 네, 맞습니다 하고 답하자 남자는 정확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와 주소까지 말했습니다. 할머니, 정부에서 코로나19 의료비 환급금 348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께서 신청을 안 하셨네요? 오늘까지가 마감이에요. 그리고 4시간 후 김순자 할머니는 10년간 꼬박꼬박 모은 1,200만 원 전 재산을 모두 잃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이야기에는 놀라운 반전이 있어요. 김순자 할머니가 결국 1,200만 원을 모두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300명이 넘는 사람들을 사기로부터 구해낸 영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전화를 받고도 사기꾼을 오히려 당황하게 만든 78세 할아버지의 기가 막힌 한마디가 무엇인지도 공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심지어 2억 원 투자 사기에 당할 뻔한 67세 할아버지가 단 한 통의 전화로 사기를 간파한 방법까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조삼모사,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라는 고대 중국의 지혜가 알려주는 함정과 그 해결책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통의 지혜로 현대를 읽어가는 아름한 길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은 조삼모사라는 사자성어를 통해 왜 똑똑한 사람들도 눈앞의 이익에 속아 큰 손해를 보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런 함정을 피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실제로 사기꾼들을 완전히 당황하게 만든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놀라운 대처법과 김순자 할머니의 감동적인 반전 스토리까지 모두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조삼모사의 이야기는 2300년 전 장자의 기록에서 시작됩니다. 옛날 송나라에 원숭이를 기르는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경제가 어려워지자 원숭이들에게 주는 도토리를 줄여야 했죠. 앞으로 아침에 도토리 3개, 저녁에 4개 주겠다. 원숭이들이 화를 냈습니다. 너무 적다는 거죠. 할아버지가 다시 말했습니다. 그럼 아침에 4개, 저녁에 3개는 어떠냐? 원숭이들이 좋아했습니다. 아침에 더 많이 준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총량은 똑같이 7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삼모사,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라는 뜻으로 눈앞의 작은 이익에 속아 전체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뜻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런 일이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과연 어떻게 당했을까요? 다시 그날 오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할머니, 348만 원이면 큰 돈이잖아요. 근데 오늘 오후 6시까지 신청 안 하시면 영영 못 받으세요. 김순자 할머니는 당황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은행에 가시면 너무 복잡해요. 제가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할머니 통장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야 해요. 환급금과 기존 잔액이 섞이면 계산이 어려워지거든요. 할머니가 1,200만 원 정도 있어요 라고 하자 남자는 놀란 척 했습니다. 어머, 할머니, 그럼 큰일이에요. 1,200만 원 이상 있으면 세금을 떼고 줘야 해요. 348만 원에서 세금 120만 원을 뺀 228만 원밖에 못 받아요. 할머니가 실망하자 남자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근데 제가 특별히 도와드릴게요. 할머니 돈을 임시로 안전한 정부 계좌로 옮겨두면 잔액이 0원이 되잖아요. 그럼 세금 안 내고 348만 원 전부 받을 수 있어요. 어떠세요? 김순자 할머니는 생각했습니다. 그럼 348만 원을 온전히 받는 거네. 현명한 방법이다. 오후 4시 할머니는 은행에 갔습니다. 직원이 1,200만 원을 모르는 계좌로 보내시는 건가요? 혹시 사기 아닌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할머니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할머니, 은행 직원이 뭐라고 하나요? 아, 그 직원 신입이에요. 환급금 업무를 잘 몰라요. 제가 직접 얘기해 드릴게요. 남자가 은행 직원과 통화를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정부 용어와 법령 번호까지 정확히 말하더니 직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후 5시 1,200만 원이 송금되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30분 후에 1,548만 원이 들어와요. 1,200만 원 더하기 348만 원이죠. 그런데 잠깐 시스템을 확인해 보니까 할머니 통장이 오래되어서 1,000만 원 이상은 입금이 안 되네요. 할머니가 걱정하자 남자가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1,548만 원을 548만 원씩 세 번에 나눠서 보내드릴게요. 첫 번째 548만 원 들어왔죠? 이제 나머지 1,000만 원을 새 통장으로 옮겨야 해요. 오후 5시 30분 할머니는 들어온 548만 원을 다시 송금했습니다. 오후 6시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348만 원을 받으려다가 1,200만 원을 모두 잃었다는 것을. 이것이 바로 조삼모사였습니다. 348만 원이라는 아침에 세계 도토리에 현혹되어 1,200만 원이라는 전체를 잃어버린 것이죠. 서울 종로구에 사는 67세 박철수 씨는 은퇴 후 노후 자금 2억 원을 불려보려고 했습니다. 2023년 7월 그에게 한 통의 카카오톡 메시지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증권 프라이빗 뱅킹 팀장 이준호입니다. 박철수님께서 우리 VIP 고객으로 추천받으셔서 연락드려요. 박철수 씨가 저는 삼성증권 계좌가 없는데요? 라고 하자 상대방이 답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추천해주신 분이 정확한 설명을 안 해드렸나 보네요. 저희는 삼성증권 산하 특별투자팀이에요. 일반 고객은 받지 않고 자산 1억 원 이상이신 분들만 초대하고 있어요. 며칠 후 박철수 씨는 강남역 근처 고급 오피스텔로 초대받았습니다. 30평 규모의 사무실에는 모니터 10여 대가 설치되어 있었고 정장 입은 직원 4명이 분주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박철수님, 저희 투자법은 간단해요. 해외 선물 차익 거래라고 해서 한국과 미국의 금 시세차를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준호 팀장은 실시간 차트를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보세요. 한국 금 시세가 그램당 7만 원인데 뉴욕은 6만 8천 원이에요. 이 차이로 월 15% 수익이 나와요. 저희는 이미 200명의 고객이 6개월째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고 있어요. 박철수 씨가 정말 안전한가요? 라고 묻자 이준호 팀장이 서류 뭉치를 내밀었습니다. 금융감독원 등록증, 삼성증권 업무협약서, 그리고 기존 고객들의 수익 인증서예요. 여기 보세요. 이분은 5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1억 2천만 원이 되었어요. 박철수 씨는 일단 5천만 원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첫 달 정말로 750만 원의 수익이 입금되었습니다. 15% 정확히. 두 번째 달에도 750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박철수 씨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진짜구나. 그리고 추가로 1억 5천만 원을 더 투자했습니다. 세 번째 달 투자금 2억 원에 대한 수익 3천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네 번째 달도 다섯 번째 달도 꼬박꼬박 수익이 들어왔습니다. 박철수 씨는 생각했습니다. 6개월 후에는 원금 2억 더하기 수익 1억 8천만 원, 총 3억 8천만 원이 되는구나. 하지만 여섯 번째 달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이준호 팀장의 전화번호는 사용 중지. 오피스텔에 가보니 이미 텅 비어 있었습니다. 박철수 씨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처음 5개월간 받은 1억 5천만 원의 수익은 모두 자신과 다른 피해자들의 투자금에서 나온 것이었다는 걸. 2억 원을 투자해서 1억 5천만 원을 돌려받았다고 좋아했지만 실제로는 5천만 원의 손해를 본 것이었죠. 이것이 정교한 조삼모사였습니다. 월 15% 수익이라는 달콤한 미끼에 현혹되어 전체 그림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똑같은 수법에도 전혀 속지 않은 할아버지가 있어요. 과연 어떤 방법을 썼을까요? 이 비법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드릴게요.
65세 이영희 씨는 코로나19 이후 온라인 쇼핑을 처음 배웠습니다. 어느 날 페이스북을 보다가 광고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긴급 공지, 코로나19 재고 떨이, 명품 건강 베개 90% 할인, 원가 98만원을 단돈 98,000원에. 베개 사진을 보니 정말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댓글에는 구매 후기들이 가득했어요. 와, 진짜 대박이에요. 목 디스크가 좋아졌어요. 어머니 선물로 샀는데 너무 좋아하세요. 이 가격에 이런 베개라니 10개 더 주문했어요. 이영희 씨가 망설이는 사이 화면에 깜빡이는 메시지가 나타났습니다. 마감 임박 23시간 59분 12초 남음. 한정 수량 100개 중 97개 판매 완료. 지금 주문하면 무료 배송, 더하기 목베개 사은품. 이영희 씨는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98만원짜리를 98,000원에? 그것도 사은품까지? 주문 페이지에 들어가자 더 놀라운 제안이 있었습니다. 전화 주문 시 특별 혜택, 카드 할부 0%, 평소 연 24%, 추가 10% 할인 88,200원, 고급 베개 커버, 무료 증정 15만원 상당. 이영희 씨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고객님, 정말 운이 좋으시네요. 마지막 한 개 남았거든요. 근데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지금 2개 주문하시면 한 개 더 드려요. 총 3개에 17만 6,400원. 어머니, 아버지, 고객님 드리면 딱이잖아요. 이영희 씨는 계산해 봤습니다. 3개에 17만 6,400원이면 개당 58,800원, 98만원짜리가. 그런데 고객님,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저희 베개가 워낙 인기가 많아서 짝퉁이 많이 나왔거든요. 진품 보증을 위해 먼저 보증금 10만원을 받고 베개 받으신 후 확인하시면 10만원 돌려드려요. 이영희 씨는 총 27만 6,400원을 결제했습니다. 한 달 후 도착한 베개는 시장에서 5,000원에 파는 저질 베개였습니다. 환불 요청을 했지만 전화번호는 이미 사용 중지였어요. 나중에 알아보니 페이스북 댓글들은 모두 가짜였고 한정 수량, 마감 임박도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이영희 씨는 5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좋은 베개를 찾았었지만 90% 할인, 사은품, 무료 배송이라는 눈앞의 이익에 현혹되어 전체적으로는 5배나 비싸게 산 것입니다.
이것도 정교한 조삼모사의 함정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충격적인 사기 사례를 보셨는데요. 혹시 나도 당할 뻔했다 생각이 드셨나요? 그렇다면 잘 오셨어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이런 함정을 완벽하게 피하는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2019년 발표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즉각적인 보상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뇌의 도파민 시스템은 지금 당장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보면 이성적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전두엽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시니어들이 조삼모사의 함정에 더 쉽게 빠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MIT 연구팀의 2021년 연구에 따르면 3초만 멈춰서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면 충동적 결정을 80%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조삼모사의 함정을 피하는 열쇠는 바로 이 3초의 멈춤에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 3초 멈춤법을 완벽하게 활용해서 사기꾼들을 오히려 당황하게 만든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지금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주변의 모든 사람이 이런 함정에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조삼모사를 똑똑하게 간파한 분들이 있어요. 서울 강서구의 김정호 할아버지에게는 투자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 저희는 KB투자증권 특별팀이에요. 월 12% 안정 수익 상품이 있는데. 김정호 할아버지는 이렇게 했습니다. 아, 좋은 정보 고맙네. 그런데 내가 KB투자증권에 아는 사람이 있어. 잠깐만. 할아버지는 진짜로 KB투자증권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KB투자증권이죠? 저한테 특별팀에서 연락 왔는데 그런 팀이 있나요? 고객님, 저희는 전화로 투자 권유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별팀이라는 건 없어요.
김정호 할아버지가 사기꾼에게 다시 전화했습니다. 젊은이, 방금 KB투자증권에 확인해봤는데 자네들 같은 팀은 없다더군. 어떻게 된 건가? 아, 그게 저희는 KB투자증권 관련 회사라서. 관련이면 얼마나 관련인가? 자회사야? 협력사야? 정확히 말해봐. 그건. 김정호 할아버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젊은이, 조삼모사라는 말 알지? 아침에 3개 준다고 좋아하는 원숭이 말이야. 나는 원숭이가 아니네. 비슷한 일이 대구의 박미경 여사에게도 일어났습니다. 명품 건강 베개 95% 할인, 150만 원을 7만 5천 원에. 박미경 여사는 주문하기 전에 이렇게 했습니다. 베개 사진을 캡처해서 구글의 이미지로 검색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똑같은 베개가 중국 알리바바에서 15달러, 약 2만 원에 팔리고 있었습니다. 박미경 여사는 더 조사했습니다. 회사 주소를 네이버 지도로 검색해보니 그곳은 빈 건물이었어요. 사업자 등록번호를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조회해보니 등록되지 않은 번호였습니다. 박미경 여사는 사기업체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베개 주문하려고 하는데 왜 150만 원짜리가 7만 5천 원인가요? 아, 그게 재고 떨이라서. 그럼 원래 150만 원에 누가 샀나요? 판매 실적 좀 보여주세요. 그건 회사 기밀이라서. 아, 그래요? 그럼 저도 150만 원에 살게요. 얼마나 좋길래 150만 원인지 궁금해서요. 아, 아니, 그건. 박미경 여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젊은이들 조삼모사라고 들어봤나? 가짜 할인으로 사람 속이면 안 되지. 전화가 끊어졌고 며칠 후 그 사이트는 사라졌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1단계, 즉시 반응하지 않기. 잠깐만 확인해 볼게. 2단계, 직접 검증하기. 관련 기관의 확인, 인터넷 검색. 3단계, 당당하게 맞서기. 나는 원숭이가 아니다. 조삼모사의 핵심은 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좋은 기회는 급하지 않아요. 오늘만, 지금만, 마감 임박이라는 말이 나오면 그게 바로 조삼모사의 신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김순자 할머니가 그 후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1,200만 원을 다 잃고 끝난 걸까요? 아니면 반전이 있었을까요? 영상 뒷부분에 그 놀라운 결말을 공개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조삼모사를 피하는 5단계 실천법을 알려드립니다. 1단계 3초 멈춤법. 어떤 제안을 받더라도 즉시 반응하지 마세요. 3초 동안 심호흡하고 이게 정말 좋은 조건일까? 라고 자문해 보세요. 2단계 전체 그림 보기. 부분이 아닌 전체를 보세요. 총 얼마를 내고 총 얼마를 받는가? 숨어있는 비용은 없는가? 3단계 비교하기. 다른 곳과 반드시 비교해 보세요. 더 저렴한 곳은 없을까? 더 좋은 조건은 없을까? 4단계 타인에게 상담하기. 가족이나 믿을 만한 지인에게 반드시 상담하세요. 제3자의 시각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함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5단계 24시간 법칙. 중요한 결정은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감정적 판단보다 이성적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이야기를 들려드릴 차례예요. 과연 김순자 할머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김순자 할머니의 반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가 사기를 당한 후 경찰 신고를 통해 사기범이 잡혔고 할머니는 1,200만 원을 모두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이 경험을 계기로 동네 경로당에서 보이스피싱 예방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조삼모사라는 말 아시죠? 원숭이도 속는 수법에 우리가 속을 이유는 없어요. 지금까지 300명이 넘는 어르신들이 할머니의 강의를 들었고 실제로 사기를 미리 막은 사례가 12건이나 됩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말합니다. 조삼모사를 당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눈앞의 작은 이익에 속지 말고 전체를 봐야 한다는 것을. 이제는 누구도 저를 속일 수 없어요.
조삼모사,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 2300년 전 원숭이들이 속았던 그 수법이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지혜가 있습니다. 3초만 멈춰서 생각하고 전체 그림을 보고 비교하고 상담하고 하루 더 생각해보는 것. 이 5가지만 실천해도 조삼모사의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눈앞의 작은 이익에 현혹되어 큰 손해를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함께 지혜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삼모사를 알고 나면 더 이상 어떤 꾀매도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선택으로 행복한 시간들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아름한 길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